안녕하세요, 카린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 도장에 관한 위험천만한 내용인데요. 운전하시는 분이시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차량 도색을 해보셨을 거예요. 여기서 문제! 여러분의 차량이 유용성 페인트로 칠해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그게 뭐예요? 혹은 그래서 뭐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자! 신나를 사용해 차량을 도색한다면 휘발성 유기화합 물질인 브이오씨가 공기 중에 노출이 되고, 이렇게 노출된 브이오씨는 환경오염뿐 아니라 조혈, 생식기능 장애, 급만성 중추, 말초, 신경장애 등 임산부 유산이나 어린이 아토피의 원인이 되기도 한답니다. 아, 그러니까 남자들은 거기가 안 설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. 어, 어떻게? 설마 모르고 있었던 건 아니시죠? 오존층 파괴, 지구온난화로 인한 브이오씨 방지 차원에서 대한민국의 현대, 기아 등 제작사에서도 이미 이천구 년 칠월 이후부터는 수용성 페인트로 도장되어 신차가 출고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동네 자동차 정비소에서 이런 발암 성분이고 오존 스모그 생성 물질이며 악취의 원인 물질 브이오씨를 뿜어대고 있었다니, 이런 사실 믿어지세요? 여러분, 더 늦기 전에 믿으셔야 합니다. 육천 개가 넘는 우리나라 자동차 공업사 중 오천오백 개 이상의 곳에서 이런 발암 물질을 뿜어대고 있다는 사실. 여러분, 친환경 수용성 페인트로 차량을 도색하세요. 내 아이 아토피, 거기다 내 남편이 안 서면 어떡하냐 걱정하기 이전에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수용성 페인트로 칠해주세요 라고 말하셔야 합니다. 여기까지 가린이었습니다.